예, 이제 잠시 뒤에 도착하시면 화장실 여기 도착한 데도 있고요. 또 올라가도 화장실은 있습니다. 아마 10시에 올라갈 거예요. 10시. 10시에 올라가니까 화장실 필요하신 분들 화장실 하시고 위로 올라오시면 되겠고요. 케이블카를 타고 가는 시간은 약 한 13분 전후일 거예요. 13분 정도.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작은 뭐 스키장 가면 이렇게 작은 몇 명씩 타는 게 아니고 굉장히 큰 인원들이 한꺼번에 이동하도록 정원은 80명 정도 되는데 보통 한 50명 전후로 이렇게 타시는 것 같은데 뭐 다른 팀들이 있을지 어떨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한 13분 정도로 올라가서 이제 거기서 제가 위치 설명해 드리고 거기서 이제 사진 찍고 뭐 차를 한 잔 마실 분들 마시고 그리고 위에서 어쨌든 시간 계시다가 내려와서 여기 내려와서 다시 식당까지 가는 게 한 40분 정도, 뭐 40, 50분 정도 걸릴 거예요. 40분 정도 아마 걸릴 겁니다. 그렇게 아마 참고하시고 하시면 되겠고, 온도는 아래보다는 1, 2도 정도 조금 온도는 떨어지는데 어쨌든 좀 따뜻하게 입고 가시는 게 좋으실 거예요. 그 위에는 아무래도 해발고도가 있으니까 2365m니까 아래보다는 어쨌든 한 3도 정도는 차이 나실 거예요. 3도 정도는. 또 오늘 안탈리아 자체 날씨가 여기 지금 15도대이거든요. 낮에 이제 가장 올라갔을 때가 한 17도까지 지금 오늘 찍고 자기들이 판매를 하는 것도 있는데 뭐 그거는 차치하고 좀 뛰면서 뛰는 저 사진들 찍으면 또 예쁜 모습들이 나올 수 있으니까 어쨌든 그거 참고하셔서 그러니까 할 테니까 어쨌든 아마 그렇게 참고하시고 선글라스 있는 분들 선글라스 준비하시고 옷은 좀 따뜻하게 입고 가시는 게 좋을 걸로 보여지니까 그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우리보다 먼저 온 팀들이 벌써 두 팀이나 되네요. 먼저 올라갈 것 같고요. 아마 우리 자, 내리시도록 하겠습니다.
아.